자, 여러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. 레드고 디케이 채널의 디케이입니다. 저는요, 제가 당근마켓 앱 활동을 하면서 아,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. 바로 혹시 여러분들 그 유튜버 중에 김아빠님이라고 하시나요? 트로키티비의 김아빠님, 그분이 이제 평택 사시는 거는 이제 다른 시청자분들도 몇 분은 아실 텐데요. 바로 제가 평택 삽니다. 알고 보니 저희 집에서 자전거 타고 십 분이면 가는 바로 저 근처에 계시더라고요. 처음에는 모르고 당근 거래로 그 레고 세트들을 구매했었는데 딱 가서 그 맨 처음에 안녕하세요 하고 고개를 딱 들어보니까 나 마스크 위에 그 눈빛이 김아빠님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와 이렇게 뜻밖의 유튜버 김아빠님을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바로 짜라란! 김아빠님 시청자분이시라면 아마 이 제품 아실 겁니다. 요거는 이만 팔천 원에 그 김아빠님이 구매하셨는데 저는 이만 원에 구매했고요. 요거는 선물 받았는데 어 제가 이만 원에 구매했고요. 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총 오만 원 구입을 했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앞에 달려있는 요 스티커 여섯 개가 없어가지고 어, 오천 원을 네, 계좌로 보내주셨습니다. 아무튼 사만 오천 원에 요 세 제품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만들었고요. 설명서도 이렇게 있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저번에 영상에서 요 누락됐던 거 또 보내주셨더라고요. 이렇게 돼 있고 심지어 여기에는 남는 부품까지 이렇게 주셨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뜻밖의 김아빠님을 만나서 너무 좋았고요. 이번에 코로나 풀리면은 같이 방송하자고 말씀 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꽃비님 다음으로 <laughs> 김아빠님 네, 이제 채널에 얼굴 한번 비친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연도 마무리 잘 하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대빠.